네, 안녕하세요. 사 다시 삼 단원 이차함수 y는 ax 제곱의 그래프 단원입니다. 자, 우리가 이차함수에서요, 수학 용어가 세 가지가 나오는데 조금 알고 갔으면 좋겠어서 넣어보았습니다. 자, 우리가 이차함수 그래프가요, 약간 이렇게 위아래로 볼록한 모양이고, 예, 이 부분은 끝없이 이어져 있다라는 것은 알고 있는데요. 아무렇게나 막 그리는 모양은 아니죠, 이게. 자, 정확히 말하면은 이차함수식은요, 물체를 던지면서 예, 과학에서 연구를 하다가 나오게 된 곡선이라고 합니다. 즉, 포물선이에요. 물체를 던져서 어, 나타나는 그러한 곡선 모양이다. 한문으로 뜻이 있죠. 던질 포, 물건물, 줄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차함수에 대해서 어떤 성질들을 배울 텐데요. 자, 이것의 기본은 포물선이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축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뭐 어떤 뭐 우리 교실에 축이 되는 뭐 중심축인 사람들이 있다. 뭐 뭘 잡다, 축을 잡다, 뭔가 이렇게 중심이 되어주는 그런 걸 말하는데, 포물선에서는요, 접었을 때 만약에 접었다고 생각하면은 이 반 접으면은 서로 겹치어지겠죠? 즉 선대칭, 어, 대칭적인 모양이 되는 그러한 기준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은 예, 좌우 대칭인데 그 중심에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기본이 되는 축이에요. 삼 번의 꼭지점이라는 단어는요, 포물선, 지금 여기 나오는 포물선과 이 축의 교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만나는 점이죠. 이차함수에서 가장 뾰족한 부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예, 꼭지점 이렇게 단어 세 가지를 봤어요. 자, 성질에 대해서 네 가지를 더 요약을 해볼 건데요. 그래프를 그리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우리가 몇 가지를 한번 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차함수 두 개를 그려놓았는데요. 위에 그려진 이 부분, 아래로 볼록인 이 부분이 바로 y는 x제곱 그래프죠. 그리고 이렇게 위로 볼록한 이 식이 y는 마이너스 x제곱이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앞단원들에서 이 두 그래프의 특징을 비교를 해보았고요. 자, 선생님이 이번에는 x제곱 앞에 숫자들을 좀 바꿔볼게요. y는 예를 들면 이 엑스제곱. 그래프를 짠 보면은 자, 파란색 부분이 조금 더 뾰족해진 그래프가 나타나는 걸 볼 수 있죠? 자, 이건 뭔가 이름을 이렇게 땡겨 올 수가 있는데 음, 조금 아직 탭으로 하는 게 서툴러서 좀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는 y는 삼 엑스 제곱 조금 더 숫자를 키워볼게요. 그러면은 더 뾰족해진 걸 알 수 있겠죠? y는 사 엑스 제곱. 더, 그죠? 더 뾰족해졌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에서 좀 알 수 있는 것들이 숫자, x제곱 앞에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래프가 점점 더 뾰족해진다. 조금 더 수학적으로 말하면 자, y축에 가까워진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예를 들면 일보다 작은 숫자 영 점 오 같은 것을 해볼게요. y는 영 점 오 엑스 제곱이라면 자, 어떤가요? 더 맨 처음에 그렸던 이 초록 그래프보다 조금 더, 그죠? 바깥으로 펼쳐진 모양이 되죠? 더 숫자를 작게 해볼게요. 영 점 일 엑스 제곱. 자, 얘는 많이 펼쳐졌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조금 더 y축에 가까워지고요. 숫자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어, 영에 거의 가까워진다면 더 x축에 가까워지겠죠? 자, 이번에는요, 선생님이 앞부분에 전부 마이너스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수를 붙이는 순간 바로 그렇죠. 위로 볼록인 그래프들로 바뀌어 버렸어요. 자, 그런데 초록색 이 기본 그래프가 마이너스 x제곱이었고 마이너스 이 파란 거, 자, 마이너스 삼 주황색, 예, 마이너스 사는 보라색, 그리고 마이너스 영 점 오예요. 일보다 작은 숫자죠. 크기로 봤을 때. 그리고 마이너스 영 점 일입니다. 자, 요거를 가지고 내용 요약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는요, 다 원점을 꼭지점으로 했어요. 그리고 y축을 축으로 한다. 조금 창을 옮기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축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 모양이 나타나죠? 자, 두 번째는 아까 우리가 했던, 했던 거예요. a가 영보다 컸으면은 아래로 볼록했고요. 음수를 붙였으면은 위로 볼록함으로 바뀌었죠. 자, 그리고 숫자의 크기를 바꿔본 게 바로 삼 번입니다. 숫자의 값, 절대값 A예요. 부호에 관계없이 숫자 크기를 의미하죠. 숫자가 크기가 커질수록 점점 더, 더 이렇게 뾰족해지는 모양 기억나죠? 자, 그리고 사 번은요. y는 ax 제곱과 y는 음수를 붙인 이 경우는 서로 네, x축에 대해서 대칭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문제 일 번에서 세 가지를 한번 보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다음 이차함수 여섯 가지 중에서 그래프가 x축에 대해서 서로 대칭인 것끼리 짝을 만들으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x축을 기준으로 대칭 모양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다면은 숫자의 크기는 같고 부호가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인 겁니다. 절대값이 같고 부호는 반대다. 자, 그런 짝꿍은 누가 있죠? 다하고 마가 보이죠? 자, 이렇게 일 번의 의도는 이거였습니다. 두 번째, 여섯 가지 중에서 그래프의 폭이 가장 좁은 거예요. 가장 뾰족하게 나오려면은, 그러려면은 숫자의 크기가 절대값이 가장 큰 것을 의미해요. 자, 숫자 크기만 한번 떼어서 비교를 해볼게요. 가장 큰 숫자는 사죠. 예, 가입니다. 자, 그리고 삼 번이 말이 조금 어려운데요. x가 영보다 클 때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은 감소한다. 자, 이거는 이 부분을 보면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x의 값이 영보다 크다라는 거는 오른쪽 부분을 의미했어요. 이차함수에서 이때 x가 증가하면 y가 감소하는 거는 저 두 가지 중에 뭘까요? y는 하나는 올라가고 하나 내려가죠? 그러면은 감소하는 이 그래프. 다시 말하면은 위로 볼록인 것을 찾아보라 라는 거예요. 위로 볼록이다 라고 하는 것은 x제곱 앞에 있는 a의 부호가 음수였고요. 자, 그런 것이 라, 마, 바가 되겠죠?